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십일월 삼십일 마지막 날이네요. 마지막 월요일인데, 아, 월요일날 좀 스타트를 좀 잘 끊어야 되는데 오늘 좀 외국인이 많이 부었습니다. 그래서 좀, 좀 기분이 찜찜한데, 오늘 장중에 외국인이 거의 거래소를 이조 사천억을 팔았어요. 아, 코스닥은 한 오백칠십억, 그 다음에 선물은 뭐 육천 개인데, 말이 이조 사천억이지 뭐 이조 사천억 팔았다면 하한가 속출이죠. 옛날 같으면 백 포인트 빠지는데 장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종가에 보면은 오늘 어, 사십이 포인트 하락, 코스닥은 뭐 거의 보합선인데, 이게 보십시오. 이게 지수, 지수 도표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빨간색이, 이게 보시면 빨간색이, 에, 거래소 이게 지수인데 급락했죠. 그래서 상당히 좀 안 좋았다. 그 보시면 이게 거래소 차트거든요. 이게 보시면은, 어, 장대 음봉에 거래가 나오면서 좀 안 좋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코스닥도 보시더라도 코스닥도 조금 종가에 좀 빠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실 차트상 가야 되는데 오늘 좀 말을 좀 돼서 좀 눌렀고, 아마 제 생각에는 십이월 첫 스타트는 좀 어, 치고 간다 그런 게 보입니다. 왜냐면 월초는 항상 뭐 큰 나쁜 장 아니면은 좀 치고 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을 좀 기대해 보고요. 자, 저는 이제 다시 종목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오늘 보면 제약주가, 그러니까 코로나 관련주 하면서 뭐 화이자라든가 모더나라든가 거기서 뭐, 어, 백신 개발한다, 또 제약화한다 해서 제약주가 좀 뜨고 있는데, 이번에 뭐 셀트리온 삼형제가 대박을 쳤죠. 그러면서 셀트리온 가면서 관련주가 가고 있는데, 어떤 이제 관련주 제약주가 오늘 뭐 한 이십 종목이 올랐어요. 그래서 갈만한 종목을 좀 내일 살펴보고, 내일 갈만한 종목을 잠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광동제약이 보이네요. 광동제약. 그래서 어떤 회사인가 좀 살펴보고 왜 갈만한 모멘텀이 보인가도 한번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광동제약은 하면 아시죠? 뭐 비타오백이죠. 비타오백. 그래서 광동제약이 있고 그리고 비타오백인데, 예전에 이제 소녀시대가 어, 이 그 비타오백 광동제약을 선전해서 많이 떴죠. 그래서 어, 광동제약은 옛날 뭐 채시고집 해가지고 한방과학화를 네, 좀 키워놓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회사 내역도 좀 보고요.
자, 보시면 한방과학화를 창의한 이념으로 독창적인 의학, 의약품 개발과 우수한 기술을 도입했다. 그래서 이제 주요 제품은 쌍화탕류, 우황청심원이 예전에 유명했죠. 그 다음에 뭐 비타오백, 광동 옥수, 옥수수염차. 그래서 비타오백과 광동 옥수수염차는 이제 젊은 층에도 많은, 어, 젊은 층에도 많은 이제 히트를 치고 있고요. 이천십이 년에 삼다수 판매권에서 생수사업 시작한 연구개발 비중이 매출액의 삼, 사 퍼센트 반면 뭐 제약업은 십 퍼센트를 담당하며 신약 개발 부분에 이 회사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알앤디 연구개발을 투자합니다. 그래서 대단한 회사죠. 아니 그러니까 어, 매출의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한다는 건, 투자한다는 건 대단한 회사죠. 이 회사들 하면 좋겠네, 연구원들. 아, 또 많이 하니까요. 그래서 투자를 많이 해주니까요. 그래서 매출액이 삼 년 전에 일조 천억이었는데 지금 일조 이천억이고요. 영업이익은 뭐 사백십팔억. 그 다음에 보시면 아, 유보율이 팔백 퍼센트예요. 팔백 퍼센트. 지금 구백 퍼센트까지 올랐기 때문에 저축률이 이렇게 많다. 그래서 상당히 회사로 봐서는 튼튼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자, 그럼 이제 현재 차트는 내가 좀 이따 설명해 주고, 그럼 외국인 기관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는가도 잠시 보겠습니다. 보시면 요 근래 외국인 기관 쪽에서 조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좋고요. 자, 차트상 제가 좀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예, 이 앞부분에서 얼마 갔을까요? 한 육천 원대 있는 주식이 만 이천 원, 더블이 갔네, 더블. 또 여기서 한 팔천 원, 오백 원, 구천 원 있는 주식이 만 삼천 원에서 뭐 거의 사십 퍼센트. 여기 보면 구천 원 있는 주식이 만 삼천 원에서 거의 사십 퍼센트. 자, 이번에 가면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까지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리가 좋아요. 오늘 자리 캐빵입니다. 그래서 광동제약 꼭 좀 한번 보시고 관심 있게 보시고요. 자, 손절가 달라면 한 구천오백 원 정도 드리겠습니다. 구천오백 원. 그래서 손절가 잘 제시하시고요. 잘 지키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텔콘제약이 있습니다. 텔콘RF제약. 그래서 제가 바닥주를 잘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예전에 이 종목 이 라인에서 추천했어요. 육천 원대 있는데 만 이천이백오십 원, 열흘 만에 더블이 갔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좀 바닥에 있는 주식은 잘 본다, 그런 말씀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회사 내역 보고 잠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텔콘 알에프제약은 이제 보시면 통신장비죠. 통신장비. 그리고 이제 그 파이브지 뭐 관련 뭐 통신장비 여러 가지 있는데 이 회사를 보면은 자, 설명드리고 재무제표 보고 하겠습니다. 자, 이동통신 기지국에 장착되는 각종 장비 부품류를 생산하는 알에프 부분과 신약 개발 및 액상 타정, 환제 칼, 칼셉트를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특히 제약 바이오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파이브지 관련, 어, 여러 가지 제품을 개발 또 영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 보면 케이피엠테크가 이제 급등하고 있는데 미국 휴머니젠과 코로나십구 치료제 판권 협상을 합의서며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구, 어, 국내 치료, 어, 도입하고 있다. 그래서 코로나든 제약이든 뭐 파이브지든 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고, 이런 회사들이 또 나중에 보면 많이 가요. 그러니까 회사에 여러 가지 모멘텀, 다양한 모멘텀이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현재 봐서 바닥권이잖아요. 바닥. 그래서 이 앞부분에서 여기서 따블이 갖고 다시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끝났으니까 다시 갈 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거래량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눈에 보이는 것은 보니까 오늘 보니까 갈 만한 게 광동제약하고 그 다음에 텔콘 알에프제약이 보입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좀 내일 갈 만한 종목 두 종목 추천해 드리고요. 자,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한 게 이제 유튜브를 보고 또 MTN 방송을 보고 많은 분들이 전화가 옵니다. 전화가 오고 하는데 다 사연이 있어요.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아, 제발 부탁입니다. 여러분 빨리 오세요. 빨리. 자, 짜잔. 제가 이게 오늘 곰돌이 인형을 샀습니다. 곰돌이에서 쟤도 이제 강아지도 좋아하고 곰인형을 좋아하는데 잘할 때는 이렇게 쓰다듬어 주고 못할 때는 한 방 쳐야겠죠. 이렇게 내가 치면 좀 폭력이 되니까 자기가 와서 곰돌이 와서 이렇게 맞는 그런 걸 액션 한 번씩 보여주겠습니다. 그래서 어, 곰돌이를 내 친구 삼아 이제 방송을 이렇게 유튜브 방송하겠는데요. 아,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실전 매매반입니다. 그래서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게 배워야 된다. 불변의 진리인데 오늘 또 전화가 두 통 왔어요. 근데 다 몇억 날렸대. 몇천 날렸대. 그리고 뭐 천만 원 있네, 이천만 원 날렸네. 어떤 분은 예전에 사무실 왔을 때 어, 조금 이제 돈이 있었는데 지금 많이 까먹었대요. 그러니까 제가 답답한 건 뭐냐면 오라갈 때 빨리빨리 오시라고요. 혼자 돈 못 벌어 힘들어. 이게 주식이 백 명 중에 열 명, 이십 명 살아남는데 그것도 십 년 이상 해야 살아남지. 웬만한 전문가 봐요. 다 십 년 이상 했잖아요. 그래야 전문가도 해요. 뭐 일, 이 년, 이, 삼 년에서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실전 매매반. 그래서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게 배워야 된다. 제가 이십일 년 전업했습니다. 이십일 년 전업. 전 종목 이만 이천 번 봤어요. 그래서 이만 이천 번 보고 뭐 고수 기법도 한 삼백 가지 하는데, 자, 최명성 증권트레이드센터 종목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 그래서 어, 가입문의는 MTN 전화번호 천육백 오구공팔 하시고요. 예금주 머니투데이 방송. 기타 자세한 거 이제 어떻게 하냐고 알고 싶거든. 최명성 소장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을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물어보시고 제발 부탁입니다. 돈 아끼지 마시고 저한테 와야 수익이 나니까 오셔서 꼭 좀 배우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원가입이 계속 줄을 씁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회원가입은 제가 양심 있게 하는데, 아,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해드립니다. 저렴하게. 그래서 삼 개월 같이 하면 성공 투자 가능성. 그래서 지금 오천만 원 가지고 삼 개월 만에 그 택배하신 분이 바쁜데 천팔백 원 벌었다. 그래서 어떻게 벌었습니까 했더니 최명성 소장이 준 거 그냥 들고 갔다. 그냥 들고 한 달, 두 달, 세 달 들고 갔어. 아주 멋진 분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MTN 가입 문의는 천육백에 오구공팔, 그 다음에 A금주는 머니투데이 방송이고요. 한 달은 삼십삼만 원, 삼 개월은 한 달 이십삼만 원에서 육십구만 원, 오 개월은 백만 원인데 오 개월에 백만 원에 많이 하십시오. 뭐 카드도 되고 현금도 되고 하니까. 자, MTN에 천육백에 오구공팔 전화하시고, 자, 일 년은 십이 개월 이백만 원인데 십육만 원 꼴입니다. 그래서 한 삼 개월 정도만 하시면은 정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저한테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번에 제가 이제 그 유튜브 영상을 올렸죠. 그래서 천백만 원 가지고 육, 어, 팔 개월 전에 오시면 일억 사천이백. 그래서 오늘 수익 나고 하는데 항상 저희가 이제 사무실 오시고 문자 받으면 하루 일곱 번 정도 드리고 다섯 종목 분산 투자해서 한 달에서 두 달 들고 가시고요. 또 종가매수 주니까 하시고 하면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또 한 달 이십만 원밖에 안 되니까 정말 싸게 저렴하게 주죠. 그래서 저 최명성 소장 믿으시고, 자, 티비 이제 제가 네 군데 방송하는데 항상 시청률 일 위, 자, 시청률 일 위, 신뢰도 일 위, 또 양심상이니까 저 믿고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희망차게 십이월 일일 유튜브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